고금리 시대 무주택자들에게 전월세 보증금은 큰 부담일 수밖에 없는데요. 서울시는 이천이십사 년 일 차 보증금 지원형 장기 안심주택 신규 입주 대상자를 사월 십오일에서 사월 십구일까지 모집하는데요. 전월세 입주자가 자신이 원하는 지역의 주택을 찾아서 신청하면 전월세 보증금인 삼십 퍼센트, 최대 육천만 원까지 최장 십 년간 무이자로 지원받으실 수 있어요. 이번에 사천 세대를 모집하는 대규모 모집 공고인 만큼 신청 자격에 해당되는 분들은 이런 혜택 놓치지 말아야겠죠? 안녕하세요. 복지누리입니다. 온 국민이 내 집 마련하고 월세 부담을 더는 그날까지 복지누리가 도움드릴게요. 서울 장기 안심 전세주택은요, 서울시 무주택 시민에게 전월세 보증금을 무이자로 지원하는 임대주택 제도인데요. 보증금을 지원하는 곳으로 주택은 신청자가 직접 물색하셔야 해요. 바쁜 일정에 공고문 보기도 빠듯하실 텐데요. 저와 함께 하시면 발빠른 주거 혜택 받아가실 수 있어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도움되는 좋은 주거복지정책 알려드리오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에 주택 물색 방법과 신청 방법까지 알려드리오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신청 자격을 한번 볼게요. 신청 자격은 세 가지로 나뉘는데요. 일반 공급 삼천육백 명, 특별 공급 신혼부부 이백 명, 특별 공급 세대 통합 이백 명 이렇게 모집하는데, 먼저 삼천육백 명을 모집하는 일반 공급부터 볼게요. 공고일 현재 서울에 주민등록이 등재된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소득은 백 퍼센트, 부동산은 이억 천오백오십만 원, 자동차는 삼천칠백팔만 원 이하인 분들이고요. 소득은 금액으로 보면 일 인 가구는 사백십칠만 원, 이 인 가구 오백구십오만 원, 사 인 가구 팔백이십사만 원이고요. 서울이라는 지역 제한이 있고 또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어야 해요. 다음은 신혼부부 특별공급의 신청 자격인데요. 혼인기간이 칠 년 이내 신혼부부가 특별공급으로 접수할 수 있는데 서울 무주택 세대 구성원, 부동산, 자동차 이런 자격은 일반 공급과 동일하고요. 소득만 이십 퍼센트 증가했네요. 특별공급은 백이십 퍼센트도 가능해요. 금액으로 보면 이 인 가구 칠백사만 원, 삼 인 가구 팔백육십삼만 원이네요. 마지막으로 세대통합 특별공급인데요. 만 육십오 세 이상 직계 존속을 삼 년 이상 부양하고 있으면 접수할 수 있는데 서울 무주택 세대 구성원 소득, 부동산, 자동차 이런 자격과 자녀 유무에 따라 일 순위, 이 순위가 나뉘어지는 것까지 신혼부부 특별공급과 조건이 비슷합니다. 당첨자 결정 방법은 배점이고요. 배점은 다섯 개 항목, 십오 점이 만점인데요. 나이, 부양가족수, 서울 연속 거주기간, 미성년 자녀수, 사회 취약계층이에요.
중요사항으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하는 건 집을 직접 찾아야 한다는 건데요. 보통은 당첨자 발표할 때 동호수가 정해지는데 장기 이 안심주택은요, 동호수가 없어요. 집은 우리가 직접 찾아야 하니까 물론 지금 살고 있는 집도 계약서를 다시 쓴다면 무이자 지원 받을 수 있어요. 불가능하다면 그런 집을 찾아야 하는데 그 과정이 집 물색이에요. 어떤 집이 가능한지 한번 볼게요. 서울에 있는 단독, 다가구, 다세대, 연립 아파트, 오피스텔까지 되는데 단 다중주택, 고시원, 고시텔 안되고 근생, 전유부가 위반 건축물이면 안 된다. 아무래도 장기 안심주택이 돈을 빌려주는 대출 유형이다 보니까 애초에 대출이 안 나오는 집은 취급을 안 하네요. 또 전용면적 육십 제곱미터 이하, 이 인 이상은 팔십 제곱미터 이하도 가능하고 전세는 사억 구천만 원 이하, 월세는 전환 보증금까지 더해서 사억 구천만 원 이하시면 돼요. 지원 금액은 삼십 퍼센트 한도로 최대 육천만 원, 보증금 등이 일억 오천만 원 이하는 오십 퍼센트로 최대 사천오백만 원까지 지원해 주는데 전세 전환 보증금은 이렇게 계산해요. 예를 들어 월세가 오십만 원이라면 전세 전환 보증금은 일억 오천만 원이 됩니다. 기존에 거주하던 주택은 가능하고요. 지금 살고 있는 집도 지원받을 수 있어요. 계약서만 다시 작성하면요. 재계약할 때 집주인이 보증금을 올려달라. 그때 이용하면 아주 좋겠네요. 이건 무이자니까 아주 꿀정보죠. 그럼 이 좋은 정보를 받으려면 집을 물색하는 게 제일 힘드실 텐데요. 케이비부동산에서 신청 자격, 추천 매물을 간편 확인하도록 연동이 되었네요. 로그인과 회원가입을 하셔야만 이용 가능하니 참고하세요. 이렇게 케이비부동산에 로그인을 하신다면 장기 안심을 선택하시고 확인하기 체크, 신청 자격에 해당하는 보유한 부동산 자산 규모, 자동차 가액 체크, 신혼부부 여부 체크, 지금 함께 거주하는 가구원 수 체크, 가구원 인원수에 따른 소득 체크, 해당 자격으로 매물 찾기를 체크하시면 거래 유형과 보증금을 입력합니다. 서울 지역 내에 원하시는 주택, 지역을 입력하시고 찾고 있는 집의 유형을 선택한 후 매물 찾기를 이렇게 원하는 주택을 간편하게 보실 수 있어요. 집을 찾고 바로 계약하시는 건 아니고 sh 승인이 되는 집인지 꼭 확인해 보셔야 해요. 이곳은 인터넷 신청만 받기에 신청 방법은 sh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장기 전세 인터넷 청약 바로가기로 가시면 청약 시작일인 사월 십오일부터 신청하기가 가능해요. 더 궁금한 내용 상담은요, sh 콜센터 일육공공 삼사오육으로 상담 받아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서울 보증금 지원형 장기 안심주택에 대해 안내드렸어요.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필요한 분에게 공유해 주시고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